할렐루야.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도하는 건설, 예, 근로직. 예, 그 무더운 칠월부터 시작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도하는, 예, 일용직에서, 아, 칠월을 지나 팔, 구, 십, 십일, 이제 십이월 하고도 금년도 이제 마지막, 예, 날입니다. 오늘이 삼십일 일이죠. 예, 망년이고. 이제 내일부터는, 예, 이천이십이 년, 예, 새해가 시작되는군요. 자, 오늘도, 예, 여러분들 금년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예, 예, 기도 동참하신 우리 동역자님들, 예, 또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할렐루야. 예, 금년 한 해, 예, 예, 정말 함께 하신 우리 동역자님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어, 새해도 역시 또한, 예, 함께 한 마음으로, 어, 주님 안에서 서로 동역하며 기도 동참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며 기원하며, 어, 또한 새해도 늘 주님과 모든 일에 승리하며, 어, 이 땅에서 정말 주님과 함께 사랑의 나라를 세워가는데, 에, 최선을 다하며 충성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 여기는 지금 안성입니다. 안성. 예, 여러분 제 뒤로 보이는 거 저 보니까는 안성탕면 저 간판이 보이죠. 여기가 아마, 어, 예, 이 농심, 바로 여 그 뒤에가 농심 오거리, 예, 안성에 있는 농심 오거리라고 하나 봅니다. 아, 아, 제가, 어, 지도를 찾아보니 바로 요 제 뒤에, 예, 여기에, 예, 저 간판 어디 근처 농심 오거리가 있나 봅니다. 아, 제가 오늘 또 왜 이 망년에, 예, 망년일 이 작업을 이 안성, 어, 여러분 간판 보이다시피 저거, 어, 엘비 세미콘, 예, 엘비 세미콘. 이 아마 세미콘도 어디 반도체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어, 이 빌딩 내부에 지금 일 층, 어, 뭐 아마 오 층, 몇 층 간에 리모델링인지 구조 변경을 하고 있는지, 어, 저는 지금 이 안에서 지금 일 층에서, 어, 천장, 예, 시스템 실링이라고, 어, 저도 또 처음 해봅니다만, 오늘, 예, 사 일째 여기서 지금, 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왜 제가 이 저 안성 저 여기까지 왔느냐. 아, 본래는 이제, 이제 내년 앉아, 아, 다음 주 월요일 날, 예, 아, 이천이 년 일월 삼일 날, 어, 아, 저기, 예, 뭐죠? 예, 바로 저 아래 있는, 예, 어, 아산, 예, 탕정, 예, 삼성 디스플레이, 예, 그게 원서를 냈습니다. 그래서 삼 일 날 이제 안전교육을 받고 이제 삼 일 날 첫 출근을 하는데, 예, 제가 미리 좀 이 기숙사에 일찍 내려와서, 어, 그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어, 일을 하는 그 기업체가, 아, 저희들은 아마 뭐, 저, 어, 또, 어, 이제 천장 작업하는 그 회사가, 아, 또 여기도, 어, 지금, 어, 공사를 맡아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삼성 디스플레이 안에 들어가기 전에, 아, 오늘 사 일째 여기서 일을 하다가, 어, 내년 일월 삼일 이제, 음, 디스플레이로 <laughs> 입사해서, 어, 근무를 하게 됩니다. <laughs> 아, 그런데 여러분들, <laughs> 예, 함께 기도해 주실 것을, 제가 원래 이제, 이제 호적상 육십이 년생, 예, 육십 세로, 예, 정년인데, 어, 아마 저, 저 삼성 디스플레이 이제 내년이면 한 살 더, 어, 월요일이면, 아니, 내일이면 한 살 더 먹는데, 예, 받아줄지 어떻게 될지 저 모르겠습니다. 예, 뭐, 아, 소개하시는 분이 저, 어, 괜찮다, 아마 받아줄 거다. 아, 그 팀장과 소장님들이 허락하면 될 거다 그러는데, 예, 저는 좀, 예, 반신반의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그게, 예, 합격을 하면은 이제, 예, 다음 주 월요일 일월 삼일부터, 예, 아, 아산에 있는, 어, 탕정, 예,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laughs> 작업을, 어, 하게 됩니다. 아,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도, 아, 예, 정말 제가 서울역 노숙인 사역 <laughs> 십 년째, 아, 그동안 십 년 전에는 참 정말 어려웠습니다. 아, 추운 겨울에도, 어, 정말 어려서, 어, 아, 아사하는 우리 노숙인들도 해마다 몇 명씩 나오고 참, 어, 상태가 어려웠었는데 여러 가지로. 아, 십 년 만에 뭐 대한민국 복지라든가 노숙인, 어, 섬기는, 아, 일들, 막 요양병원이라든가 쪽방촌 얻어주기라든가 참 저 노숙자를 섬기는, 아, 돌보는, 예, 이 저 복지가 아주 잘 돼가지고, 어, 요즘은 정말로, 어, 십 년 전하고는 판약에 달라졌습니다. 아, 십 년 전부터 그렇게, 예, 참 힘든 서울역 노숙인들 사역하다가, 아, 제가 어떻게 이렇게 좀 무리하게 했었는지, 예, 카드 부채를 약, 예, 예, 사천만 원, 예, 졌었죠. 어, 그래서, 어, 그 카드 부채를 갚는다고, 어, 제가, 예, 지금, 아, 참, 그동안 카드의 부채 때문에 참, 예, 마음고생이 심했습니다만, 아, 금년도 그래도 만 십 년째 하나님이 그래도 길을 열어주셔가지고, 어, 그래도 카드 부채를 갚을, 예, 길을 열어주셔가지고, 어, 금년 칠월 달부터 하나님이, 예, 일용직을 허락해 주셔서, 아, 칠월 달부터 참 그때는, 에, 옥상에 햇빛 딱, 어, 쨍쨍 나는 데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작업을 했는데 벌써 이제 추운 눈이 내리는, 예, 겨울이 되었습니다. 아, 그동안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막 그렇게 큰, 예, 예, 사고 없이 무사히 작업을 마쳐서, 어, 벌써 한, 예, 이천만 원 가까이의 부채를 갚았습니다. 이제 나머지 한, 아, 이천만 원 정도 남았는데, 어, 이제 그 중에서 한 천만 원만, 아, 앞으로, 어, 좀, 음, 갖고 나머지 천만 원은 별로 이자 부담도 없고 해서, 어, 앞으로 한, 예, 이, 삼 개월 더해서 한 천만 원만, 아, 더, 어, 부채를 갚으면은, 아, 이제 아마 이 저 현장에서, 어, 막 그렇게 무리하게 일할 막, 막, 아, 일은 아마 없지 않겠는가 싶습니다만 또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어, 인도하셔서, 어, 또 외국 선교 어, 하려면은, 어, 또 재정적인, 예, 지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계속 이어질지 그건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어, 순종하고 충성하기로, 어, 작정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 예, 금년 한 해, 예, 함께, 어, 마음을 모아서, 어, 또 관심과 사랑과, 아, 기도 동참해 주신 우리 동역자님들 정말로 감사드리며, 어, 새해에도 늘 주님과 함께, 예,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라며, 어, 또한, 예, 이 지구촌에는, 아, 서울역뿐 아니라 지구촌에는 일억 가까이 되는, 예, 노숙인들이 있고, 어, 팔억 가까이 되는, 예, 기아들이 있고, 어, 십육억, 예, 가까이 되는, 예, 빈민촌에서 거주하는 빈민들이 있으며, 어, 나라를 잃고 헤매는, 예, 팔천오백만의 난민들이 이 지구촌에 있다고 합니다. 아, 정말 그들에게는, 예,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복음이, 예, 절실히 필요한, 예, 곳들이고, 어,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아, 그래서 새해에도 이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면 이 예수님의 사랑의 이 복음의 사역이 이제 서울역 광장을 거쳐서 이 대한민국 저 북녘 땅 전 세계에 전파되기를 원하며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 동참해 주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며, 어, 늦, 늦었지만, 예, 예수님의 오심을 탄생하는 메리 크리스마스가 지났습니다만, 예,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예, 하나님과 함께하는 새해를 맞는 여러분들 되시고 새해도 주님과 함께 늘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